몽우조셉킴 화백님의 아침 삼십 호입니다. 닭이 하늘에서 내려오며 아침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. 온 세상에 아침이 왔다고 큰 소리로 노래합니다. 장자의 붕새처럼 하늘 같은 크기의 이 닭은 아침 그 자체이기도 하고 봉황 같기도 합니다. 태평성대가 이루어질 때 나타난다고 하죠. 몽우화백의 이 작품은 웅장하고 신화적이며 주관적인 작가의 세계관이 잘 표현되었습니다. 화가는 민족적 정서가 다분한 작품 세계를 지난 삼십여 년간 구축해왔는데 고구려 벽화와 고려 불화, 민화와 같은 기법과 양식에 감동되어 우리 민족의 미술이야말로 현대미술의 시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표현이 해학적이면서도 깊고 그윽하며 큰 뜻이 담겨 있다는 점에 놀라워했어요. 그래서 화가 역시 그 마음을 본받아 선조들의 표현과 마음과 느낌을 자신의 작품에 구현하였습니다. 이 작품을 통하여 작가는 온 세상에 아침이 왔으니 사람들의 마음에도 아침이 다가와 매일매일이 새날이며 지금 우리에게 찬란한 행복의 날이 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미술사가 오정엽.